제가 각집 생활 2, 3년 만에 남편과 사이가 좋아졌어요. 떨어져 살다가 이번에 만나니까 남편이 좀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아피제닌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리 몸 안에 염증을 줄이는 항염 주스라고 알려진 아피제닌인데요. 이 아피제닌은 브로콜리 안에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건 셀러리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슬리가 왜 이렇게 다 숨이 죽었어? 하지만 갈아서 먹으면 괜찮죠. 좋았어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넣으면 돼요. 자, 제 손은 지금 깨끗합니다. 물이 좀 필요하겠죠? 진짜 맛없겠다. 맛 한번 보자. 먹기가 쉽지는 않네. 홍 박사님은 이런 맛 좋아하시니까 우리 홍 박사님 갖다 드리러 가야겠다.